자, 미래 시제 보도록 합시다. 과거 시제와 현재 시제에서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게 뭐였냐면 앗이나 엇이 반드시 과거만 의미하는 건 아니다. 니은 같은 경우, 니은다 같은 경우도 내일은 반드시 공부한다 이런 경우에는 현재 시제만 나타내지 않을 수도 있다. 겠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거죠. 미래 시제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겠이라고 하는 건데, 일단 미래 시제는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뒤쪽에 있는 거죠. 한마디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실현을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선어말어미 겠 아니면 뭐뭐 리을 또는 리을 것도 들어갑니다. 나는 밥을 먹을 것이다. 그래서 어떤 때는 그냥 리을만 넣기도 해요. 떠날 사람, 내가 할 공부. 그래서 리을 또는 리을 것 이렇게 연결이 되기도 하고, 뭐뭐 하리라, 나는 반드시 공부하리라 이렇게 연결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미래를 나타내는 시간부사 자체가 있죠. 뭐 내일, 내년, 다음 주 자체가 이제 또 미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간단한 내용으로 일단 우리가 미래 시제가 어떻게 실현되느냐를 정리를 했는데, 단순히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겠이라고 하는 게 저 밑에 있어요. 시간 표현의 효과에서 선어말어미 앗, 엇 있고 과거 시제를 표현할 수 있다. 과거의 상태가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거나 현재까지 지속되는 것을 표현할 수도 있다. 이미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그 기정사실인 것처럼 하는 게 있다. 뭐 설명했던 거고, 선어말어미 니은도 현재 시제를 표현하지만 가까운 미래, 선주는 내일 간다 뭐 이런 거, 아니면 과거의 사건을 현장감 있게 표현하는 것도 있네요. 과거의 사건을 현장감 있게, 그는 열심히 공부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옛날 일을 이야기하는데 마치 현재처럼. 그리고 그 밑에 선어말어미 겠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겠의 활용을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보죠. 가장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미래겠죠. 내일 비가 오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미래 시제로 사용이 될 때 내일 비가 오겠다. 두 번째로 추측을 나타낼 수 있는데, 추측이 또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눠져요. 그러니까 추측이 과거에 대한 추측, 현재에 대한 추측, 미래에 대한 추측이 있을 수 있다는 소리인데, 여기서는 고향에서는 벌써 추수를 끝냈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추측인데, 뭐 예문으로 우리가 한번 보죠. 어제 평창에는 눈이 왔겠다. 그는 어제 일을 모두 끝냈겠다. 과거에 이미 끝냈음을 나타내는 추측이 있을 수 있고, 지금 평창에는 눈이 오겠다. 현재에 대한 추측이라는 거죠. 그리고 미래에 대한 추측은 내일 평창에는 눈이 오겠다. 뭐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미래 시제라고 했을 때는 거의 이제 미래에 대한 추측하고 미래 시제가 일치합니다. 내일 비가 오겠다, 내일 평창에 눈이 오겠다, 똑같죠. 그런데 추측을 우리가 볼 때는 미래에 대한 추측은 우리가 알고 있는 미래라고 할 수 있지만 현재에 대한 추측도 있어요. 이건 미래가 아니거든요. 지금 눈이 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과거에 대한 추측, 벌써 도착했겠다, 이미 도착한 걸로 끝나버렸죠. 미래는 아니죠. 그래서 구분을 하기도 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get은 기본적으로는 미래 이렇게 먼저 잡아놓고 현재나 과거를 나타낼 수도 있다. 추측일 경우로 이용이 된다라고 하는 거. 세 번째, 주체의 의지입니다. 여기서는 뭐 제가 하겠습니다. 올해는 목표를 달성하겠다. 뭐 이런 거죠. 제가 가겠습니다. 저는 꼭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주체 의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세 개밖에 없는데, 특히 여기서 주체 의지를 나타낼 때는 1인칭 주어 나 또는 우리 등 1인칭일 때만 쓸 수 있어요. 너는 가겠습니다. 안 됩니다. 그는 가겠습니다. 그는 안 돼요. 나가 포함된 단수나 복수형일 때만 내가 뭔가를 하겠다라는 의지니까 반드시 주어는 1인칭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안 나와 있는 거 네 번째 가보죠. 가능성입니다. 아니면 능력. 의문문하고 연결을 시킬 수 있는데, 야, 내가 이거 못 풀겠니? 내가 너한테 이거 못 사주겠니? 이런 식으로 이제 의문문 스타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걸 내가 어떻게 다 할 수 있겠니? 뭐 이런 부분들도 마찬가지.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가능성이나 능력, 이걸 못 풀겠니? 내가 너한테 밥 한 끼 못 사주겠니? 뭐 이런 것들이 가능성, 능력이다. 그리고 공손, 똑똑똑. 그 다음에 여러분 뭐라고 얘기해요? 똑똑똑.
처음 뵙겠습니다.
그것도 있어요. 처음 뵙겠습니다죠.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잠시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되나요? 저 죄송한데 물 좀 가져다 주시겠습니까? 이게 이제 공손의 의미로 연결이 되는 표현이 있어요. 여기서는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연결될 때 공손의 의미고, 마지막에는 생각해보면 그렇게 된다. 생각해보면 그렇게 된다의 대표적인 예문이, 야, 별사람 다 보겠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야, 별사람 다 보겠네. 됩니까? 그래서 get이 만약에 미래 시제로 나왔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이 뭘 주로 확인을 해줘야 됩니까? get이 미래 시제로만 쓰인 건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체크를 해줘야 되고, 기본적인 예문들을 잡아줘야 되는데, 조금 여러분이 헷갈리는 게 미래 시제로 쓰였느냐 추측으로 쓰였느냐인데, 어차피 미래에 대한 추측은 미래로 생각해도 크게 문제는 없다. 그런데 추측은 현재와 과거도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미래는 아니다라는 거.
알겠죠? 지금쯤 벌써 거기는 끝냈겠다. 미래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때는 이게 미래 시제로 사용이 안 됐다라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좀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내일은 도착하겠다. 이건 아직 일어난 게 아니니까 미래라고 우리가 생각해도 돼요. 추측이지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미래 시제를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이 동작상입니다. 어제 잠깐 설명하다 말았는데, 뭐 이거는 뭐 서법이라고도 하는데 그냥 여러분은 동작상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무슨 얘기냐? 동작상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의 흐름 속에 동작의 양상을 표현하는 것인데, 대표적인 것으로 진행상과 완료상이 있어요. 즉 동작상이라고 하는 거는 과거, 현재, 미래에서 그 사건이 끝났냐 진행되고 있냐를 보는 건데, 진행상과 완료상이 있다. 그래서 진행상은 ing 생각하면 되고 완료상은 ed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는 밥을 다 먹었다. 그럼 먹은 걸로 끝나버렸죠. 그는 밥을 먹고 있다. 그럼 지금도 먹고 있는 중이죠. 무슨 말 이해되죠? 감기에 걸렸다. 어때요? 감기에 걸렸다. 지금도 걸려있죠. 그죠? 감기가 나아간다. 지금 나아가고 있는 중이죠.
네.
그러죠? 빨래가 말랐다는 이미 마른 걸로 끝났어요. 그런데 빨래가 말라간다는 지금 마르고 있는 중이야. 조금 여러분들이 조심해줘야 되는 게, 상이라고 하는, 동작상이라고 하는 개념과 시제라고 하는 개념을 구분을 할 때 뭘 먼저 잡느냐면 과거, 현재, 미래의 시제를 먼저 잡아요. 그리고 그거는 끝난 거야. 그리고 두 번째, 그 안에서 진행이 되고 있냐 끝났냐를 구분을 하는 거야. 근데 왜 이게 섞일 수 있냐면 봐봐요. 진행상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어떤 동작이 진행되고 있는 건데, 절대시제, 상대시제라는 개념으로도 좀 설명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는 밥을 먹고 있다. 먹고 있는 중이죠. 그러죠? 과거, 현재, 미래 중에서도 현재가 되는 거고, 지금 끝났어, 진행되고 있어, 진행되고 있는 거죠. 합치면 어떻게 돼요? 현재 진행이 되는 거죠. 그죠? 그는 밥을 먹어버렸다. 과거죠. 과거, 현재, 미래 중에. 그리고 끝났죠. 과거 완료가 되는 거죠. 됩니까? 그런데 그는 어제 이 시간에 밥을 먹는 중이었다. 그러면 시제로는 과거, 현재, 미래 중에 뭐예요?
그는 어제 밥을 먹는 중이었다.
과거.
시제로는 과거, 현재, 미래 중에 어제니까 과거잖아. 그럼 끝났어. 그걸로 끝이야. 그냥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그때 그는 뭐 하고 있었어?
먹고 있어.
밥을 먹고 있는 중이었잖아. 동작상으로는 뭐야? 진행이지. 그래서 과거 진행 그냥 붙여버리면 된다고. 고민하지 말고. 알겠죠? 동시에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과거, 현재, 미래 먼저 커트해버리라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진행이 되고 있어 끝났어를 구분하면 돼요. 이해되죠? 완료상이라고 하는 거는 현재 완료, 과거 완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완료상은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꽃이 피어 있다. 지금 피고 있는 중이에요?
아니요.
아니죠. 이미 피어서 지금 저 끝났죠. 피는 과정은 끝났죠. 됩니까? 무대에 서 있다. 어때요? 지금 서고 있는 중입니까? 아니잖아. 서 있는 걸로 지금 끝났잖아. 꽃이 피어 있다 또는 무대에 서 있다 이런 것들이 현재 완료예요. 지금 동작을 하고 있냐 아니면 동작이 끝났냐로 구분을 하는 거예요. 되나요? 과거 완료는 뭐냐면 그는 떠나버렸다. 이미 떠난 걸로 끝나버렸죠. 그래서 여기서는 현재 완료와 과거 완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현재 완료는 지금 현재 피어 있고 서 있어. 근데 그 동작을 언제 했어? 예전에 했어. 근데 그 동작이 지금까지도 그대로 있는 거죠. 피어 있는 상태가 지금까지 있는 거고 서 있는 자세가 지금까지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거는 동작은 옛날에 끝났는데 그 동작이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과거 완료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동작도 옛날에 끝나버렸고 지금도 그 동작이 지속되진 않아. 지금 떠나고 있는 중이 아니잖아. 이미 떠나버렸고 그걸로 끝이죠. 그게 과거 완료예요. 이해되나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중의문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중의문 때문에. 자, 수지가 의자에 앉아있다.
그는 신발을 신고 있다. 그는 넥타이를 매고 있다. 자, 봐봐요. 수지가 의자에 앉아 있어요. 그러면 두 가지로 해석됩니다. 야, 걔 서 있냐 앉아 있냐? 앉아 있어. 그럼 앉아 있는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앉아 있는 걸로 끝났죠?
네.
그러면 이거는 완료로 볼 수 있어. 근데 야, 걔 뭐 하고 있어? 아까 아침부터 앉아서 지금까지 계속 앉아 있는 거야. 그럼 앉아 있는 행동 자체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할 수 있죠.
있어요.
그럼 이거는 현재 완료로 봐야 되냐, 과거 완료로 봐야 되냐, 현재 진행으로 봐야 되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동작상이라고 하는 거는 상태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동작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 여러분이 앉아있는 상태로 지금까지 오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앉아있어 서있어가 동작은 아니거든. 무슨 말이 돼요? 앉으면 앉은 거고 서면 쓴 거로 끝나. 그러니까 앉아있는 자세 자체가 동작은 아니라고. 그래서 여기서는 아까부터 앉아서 지금까지 앉아있으면 현재 진행이라고 볼 수 있지 않나요? 이렇게 우리는 판단하지는 않는다. 알겠죠? 상태를 보는 게 아니라 동작만 보는 거니까 수지가 의자에 앉아있다는 동작은 이미 앉아있는 걸로 끝난 걸로 보는 거예요. 상태가 유지되는 거는 동작으로 보는 게 아니라고. 무슨 말이 됩니까? 되냐 안 되냐?
예.
그래서 이런 중의적인 문장, 넥타이를 매고 있다, 매고 있는 상태냐 매고 있는 ing냐 이렇게 고민하지 말라고. 이 지금 동작상에서는. 알겠죠? 하지만 문장 자체에서는 중의적으로 해석은 가능해요. 알겠죠? 넥타이를 매고 있다 뭐 이런 경우도, 신발을 신고 있다 이런 경우도, 야, 걔 신발 다 신었대? 이미 걔는 신발 신고 있어. 이거는 신발 신고 있는 걸로 끝난 거고, 야, 걔 지금 뭐해? 걔 이제 신발 신고 있어. 그럼 신발을 신고 있는 중으로 해석이 가능해요. 그때는 이제 중의적인 문장 파트에서 우리가 구분을 하는 거고, 지금 여기서 우리가 동작상은 상태는 고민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이름이 동작상이니까 움직이고 있어 안 움직이고 있어 그걸로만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네.
앉아있는 것 자체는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앉아있다의 경우 의자에 앉은 동작은 이미 완료된 완료상으로 보는 거고, 진행상은 앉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야 돼. 만약에 이제 한다면. 알겠죠? 앉고 있다. 그러니까 앉아있다와 앉고 있다는 서로 달라요.
이렇게 하면 현재 진행이 되는 거지. 야, 수지 지금 뭐해? 지금 수지 의자에 앉고 있어. 그러면 동작이거든요. 근데 앉아 있다는 좀 달라요. 근데 이제 아까 선생님도 그 예문을 들었지만 신발을 신고 있다 해버리면 중의적으로 해석이 가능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는 동작상에서는 우리가 중의적인 문장하고 약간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중의적으로 혹시 해석이 되더라도 동작상에서는 상태는 고려하지 않는다. 동작만 고려한다. 알겠죠? 대신에 이제 중의적인 문장, 잘못된 문장 고치기 쪽에서는 우리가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거는 구분을 해주면 좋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참고로 알아주세요. 겠이라고 하는 거, 리을 것이라고 하는 거, 이게 교체도 가능해요. 상황에 따라서. 내일 비가 오겠다. 내일 비가 올 것이다. 교체가 어느 정도 가능한 게 있거든요. 그러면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추측이 지금 겠이었잖아요. 그럼 리을 것이라고 하는 것도 75쪽 밑에 왼쪽 봐봐요. 리을 것도 겠과 마찬가지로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거가 기본이지만 이외에 추측이나 의지를 표현하기 위해 사용되기도 한다. 제가 먹을 것입니다. 제가 공부를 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바꾼다면 내 의지를 나타내는 걸로 나타낼 수도 있다. 그래서 리을 것이 추측, 주체 의지 쪽으로 해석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두 개를 맞바꿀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근데 요즘에는 우리 때는 라떼는 말이야 했을 때는 리을 것 이렇게 외웠는데 지금은 것이라는 거를 잘 안 쓰더라고요. 학교 교과서에서도 보면 리을 이렇게만 나왔어요. 리을만 들어가도 우리가 미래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것이라고 하는 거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하면 약간 명사구처럼 연결을 시키는 건데 내가 먹을 음식 이렇게 해도 미래가 돼버리거든요. 리을만 있어도. 그래서 여기서는 리을, 리을 것을 끊어서 지금 여기서는 했죠. 그런데 리을 것이라는 걸 안 쓰는 그런 그 교재도 있어요. 아무튼 리을이든 리을 것이든 그냥 여러분이 같은 개념이다라고 그냥 이해를 편의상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해서 미래 정리를 했고 우리가 상대시제, 절대시제만 우리가 하나 더 마무리하죠. 상대시제, 절대시제가 이제 동작상하고 연결을 시키는 건데 어제 운동장은 공을 차는 친구들로 붐볐다 이렇게 했을 때 아까 설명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절대시제는 과거, 현재, 미래 셋 중에 무조건 하나만 선택하면 되는데 어제 운동장에는 해서 이미 끝나버렸죠. 절대시제는 뭐예요? 과거예요, 과거. 근데 어제 운동장에는 애들이 뭐 하고 있어 지금? 공을 차고 있는 아이들인 거죠. 그죠? 그 상황으로 보면 이제 현재가 되는 거야. 그게 이제 상대 시제예요. 무슨 말 이해되죠?
야, 나 일주일 전에 너 열심히 저 게임하는 모습을 봤어. 그럼 절대 시제는 무조건 문장에서 과거, 현재, 미래 중에 뭐냐? 그러면 과거입니다. 일주일 전 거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 나는 뭐 하고 있어? 너는 뭐 하고 있었어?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는 중이죠. 상대 시제로는 현재 이렇게 보는 거야. 무슨 말이 되죠? 그래서 겉에 문장의 시제를 먼저 판단한 다음에 그 행동이 뭐 하고 있냐, 진행되고 있냐, 행동이 끝났냐, 행동을 하고 있냐, 할 것이냐, 이런 걸로 이제 상대 시제를 구분하기도 한다. 혹시 절대 시제, 상대 시제라는 개념이 나오면 절대 시제는 문장의 표면적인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상대 시제라고 하는 거는 동작 상하고 좀 연결시켜 주는 게 조금 여러분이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알겠죠? ing냐 ed냐 그 개념이 이제 상대 시제. 그 다음에 단순한 at, 었, 겠, 니은 이걸로 그냥 표현이 되고 있는 게 이제 절대 시제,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네요. 끊었다 할까요?